그럼 이제 인상주의까지는 설명이 다 됐고요. 그 다음에 바로 보게 될 게 신인상주의인데, 신인상주의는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인상주의의 영향을 받아서 등장을 하게 돼요. 근데 앞에 뭐가 붙었죠? 신이 붙었잖아요. 그럼 그 이전에 있던 것들은 뭔가를 버리고 새롭게 대두된다라는 의미인데, 신인상주의의 시작은요, 어, 짧고 반복된 붓터치를 더 단순한 무엇으로 만들게 되냐, 색점으로 만들게 되는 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키워드로 얘기를 하게 되면 작은 점으로 순색을 찍어 시각의 혼합이 이루어지는 점묘주의, 분할주의라고도 설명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슈브레르의 색채 이론의 영향을 받았는데, 인상주의가 보여준 순간 표현의 한계를 색점들이 망막에서 혼합되도록 하면서 영속성을 부여한다라고 설명을 해요. 어떤 영속성을 부여하냐? 이전에 인상주의는 자꾸만 순간적인 것들만 보여주다 보니까 아, 얘네들이 너무 어떻게 되냐? 너무 순간에 대한 집착을 하게 된다. 결국 이 부분은 뭐가 드러나지 못하냐? 아래쪽에 설명되어 있는 영속적인 화면을 전혀 나타내지 못하고 내실 있는 구도를 표현해 주지도 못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순간을 붓터치에서 색점으로 바꾸자. 붓터치에서 색점으로 변경이 된 거고, 우리가 붓터치를 뭐라고 그랬죠? 타슈라 그랬죠. 붓터치에 탔어요. 탑승했어요. 근데 그 붓터치에서 내리슈, 내려와서 무엇이 된 거다? 색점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외울 때 타슈의 반대말 내리슈, 붓터치의 반대 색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똑같은 원리예요. 어떤 거냐? 똑같은 사람 플라네르를 그리고 똑같이 자연환경을 그리고 똑같은 사람을 그리는데 뭐만 바뀐 거냐? 붓터치에서 색점으로 바뀐 거다. 이 색점을 바꾸려고 하는 이유가 뭐다? 바로 망막상의 혼합이라는 기법을 똑같이 이용하지만 무엇을? 영속성이고 내실 있는 구도를 그대로 드러내기 위해서다. 즉, 빛과 색채를 과학적으로 분석하는 건 똑같지만 이걸 통해서 내실 있는 구도를 나타내자. 이 부분 아래쪽에다가 여러분들이 밑줄 짝 그어주고 꼭 기억해야겠죠. 무엇이다? 영속성 있고 내실 있는 구도. 과학적인 태도를 바탕으로 견고한 화면, 아카데미즘까지는 아니지만 너무 형태들을 알아보기가 힘들다 보니까 어떻게 된다? 대중성을 잃어버릴 수 있다. 대중성을 약간 회복하자라는 의도가 바로 이 신인상주의다라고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보게 되면 과학적 태도에 기초한 화면의 기하학성을 추구하게 되는데요. 이런 기하학성은 빛과 색채를 사-, 과학적으로 분석해 원색을 캔버스에 점을 찍어 표현하게 되었고, 과학의 질서를 부여하게 되었고, 이후에, 어, 점묘법이 색감 같은 것들이 이후에 야수파나 오르피즘 등의 분절된 색채, 그 다음에 다양한 색채의 보색 대비 등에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이거죠. 빨간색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견고함과 질서를 구축하면서 동시에 기하학적인 형태와 구도를 회복하게 된다라는 점. 그래서 얘네들은 확실하게 얘기를 했어요. 과학적 질서를 통해 가지고 설명했던 부분이 뭐냐면 난색 있죠? 따뜻한 색. 난색은 동적인 즐거움을 표현하는 것이고, 반대로 한색은, 차가운 한색은 하강선, 슬픔을 의미한다라고 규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요걸 통한 이 느낌이 뭐냐면 이게 어디에 영향을 미치게 됐냐? 바로 야수파에 영향을 미친 거라, 야수파에서는 주로 한색은 사용하지 않고 어떤 색깔? 바로 난색을 사용하면서 보다 에너지를 표출하는 쪽으로 나아가게 돼요. 요 다다음 강의에서 여러분들이 보게 될 내용이라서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요. 야수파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구나 정도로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대표적인 작가들은 누가 있냐? 바로 쇠라랑 시냐크가 있는데 키워드는 똑같습니다. 화면에 원색의 색점을 찍어 표현하는 점묘법을 개발을 했고, 보색 체계를 바탕으로 한 병치혼합을 활용을 했다. 병치혼합, 이제 우리가 망막상에서 색채가 혼합되는 부분이 똑같은데 붓터치를 이용을 했던 인상주의에서도 이런 걸 활용을 했지만 얘는 색점을 꼭꼭꼭꼭 찍었기 때문에 보다 정확하게 병치 혼합을 확실하게 이용했다라는 설명을 받습니다. 그래서 병치혼합이라는 말이 키워드가 돼요. 그 준학예사 시험 치시는 분들 중에 그냥 구구절절 이제 논술을 쓰시는 분들이 있지만, 사실 준학예사 시험에서 통과를 하기 위해서는 합격률이 조금씩 올라가긴 하는데 그게 뭐 때문이냐면 키워드를 조금 쓰는 문화들이 임용미술에서 준학예사 미술로 좀 흘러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시 사례, 답안의 구조를 바탕으로 예시 사례를 반드시 제시해 줘야 되고, 그 제시된 걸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작성해야 된다? 키워드 위주로 설명을 반드시 해줘야 된다. 정확하게 이 사람의 개념을 알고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설명해 줄 수 있는, 묶어줄 수 있는 키워드가 없다. 그렇다면 이 사람에게 뭔가 점수를 줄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시험이. 그렇기 때문에 이런 키워드들을 정확하게 좀 기억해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태도로 인상주의의 율동감보다는 무엇을 나타냈다? 기하학적인 형태감을 나타냈다. 그래서 기하학적인 형태감, 나아가서 패턴화된 화면을 구성한다라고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작품 하나하나에 대한 설명을 한번 다 드리게 되면은 시간이 좀 모자라 가지고 일 번 작품만 일단 설명을 드리게 되면, 이 작품은요, 중간에 있는 요 아이 있죠?
요 아이가 하얀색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를 기준으로 설명을 하게 되면 이걸 바탕으로 대각선의 구도를 가지게 되고요. 나머지 사람들은 전부 다 루트, 비트루비우스 특강에 맞춰가지고 일 바 칠의 기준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부분들이 비율이 칠 등신이기 때문에 얼굴의 칠분의 일로 배치되어 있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요렇게 해서 여기서까지 모든 인물들이 다 그런 특징을 지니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반대로 어, 여기에서 또 견고하게 보이려고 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을 정면 아니면 측면으로 설명을 해놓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옆에 나와 있는 부분들, 다른 그림들에서는 보기 찾기 힘든 가장 대표적인 쇠라의 그림 특징인데, 왜 이 그림에서 그렇게 나타났냐? 굉장히 큰 대작이거든요. 엄청나게 큰 대작을 점으로만 찍었기 때문에 제작 기간이 어때요? 육십사 년에서 팔십육 년. 어, 어, 굉장히 오래 걸렸죠. 시간을 하는데 이 제작하는 시간이 어, 팔십사 년, 팔십육 년 아닌데? 이거 팔십사 년에서 팔십육 년인데 못한데 제가 안 고쳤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당황했어. 팔십사 년에서 팔십육 년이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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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다. 네, 팔십사 년에서 팔십육 년, 삼 년간 그림을 그린 겁니다. 삼 년간 그림을 점을 찍어가지고 표현하다 보니까 어때요? 굉장히 견고하게 사람을 그리기 위한 점을 열심히 찍었다라는 것도 알 수 있고, 대상을 정확하게 보여줄 수 있는 약간은 이집트의 영향을 받은, 이집트의 절대성, 부동성에서 나타나는 이집트에서 부동성에서 나타나는 영향들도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정반대로 보이는 이 인물 같은 경우에도 뭔가를 들고 불-, 불고 있는 듯한 느낌인데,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측면으로 저쪽을 바라보는데 정반대로 바라보고 있는 사람, 정면으로 보고 있는 건 정중앙에 애기와 엄마밖에 없다라는 점, 이런 부분을 통해 가지고 이 사람의 견고성, 기하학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구나라는 걸 이해할 수 있죠. 그래서 그랑자트 섬은 프랑스 북부 강 가운데에 있는 섬으로 파리지앵들의 대표적인 휴양지이다. 많은 사람이 평화롭게 일상을 즐기는 모습을 담아내면서 원색으로 햇빛이 쨍쨍한 오후의 비딥자를 표현했으나 율동적이기보다는 정적이다. 쇠라는 시간의 흐름에서 완전히 벗어난 견고한 흐름을 만들어내고 싶어 했다. 인상주의는 시간의 흐름에 따른 빛의 변화를 포착을 했다면 여기 있는 신인상주의는 무엇을 포착했다? 시간의 흐름에 벗어난 완전한 세계, 견고성, 이 화면에 뭔가 절대적인 법칙과 질서를 부여하고 싶었다고 설명을 할 수 있는 거죠. 그의 제자라고도 불리는 시냐크도 같은 화풍을 통해 가지고 인물들을 나타냈는데요.
어떻게 보면 신고전주의적인 미학적 질서가 여기 안에 표현되어 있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술사학에서 아주 가볍게 얘기를 드리자면 요 정도로 정리할 수 있고, 준학에서 시험 문제로 나온다면 미술사학에서 물어볼 수 있는 건 한 번 더 얘기를 드립니다. 아카데미즘에서 반대해서 미술사가 태동하게 된 배경, 인상주의가 태동하게 된 배경을 사회적, 예술적인 배경을 바탕으로 설명해라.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대표적으로 그 대표작들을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해보라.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고요. 예술학적으로는 마네의 그림을 바탕으로 무엇을? 칸트의 평면성 개념, 그리고 자기 비판과 메타 미술의 의미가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됐는지, 이후에 평면성의 흐름은 어떻게 전개가 되었는지를 물어볼 수 있습니다. 이 평면성에 대한 이야기는 현대미술을 배우면서 흐름에 따라서 한 번 더 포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있다가 한 번 더 점검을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어, 지금 당장은 답을 쓸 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평면성에 대한 이야기는 나중에 한 번 더 갈무리해서 정리를 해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쉬었다가요. 후기 인상주의랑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야수파, 입체파, 표현파까지 한번 쭉 밀고 나가셔야 됩니다. 잠시 뒤에 봬요.